스가랴 8장 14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 스가랴 8장, 현실의 상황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성전 재건은 16년이 멈춰졌고 고난과 가난, 그리고 무엇보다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꿈을 부어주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부어주신 꿈은 두 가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불붙는 사랑, 분노와 같은 질투로 이 일을 이루실 것인데, 하나는 거룩과 진리의 나라를 이룰 것이다.
또 하나는 평화의 나라를 이룬다. 거룩과 진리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심으로 그 일이 이루어지고, 평화의 나라는 가장 연약한 어린아이들과 노인들이 함께 거리를 활보하며 대화하며 함께 살아가는 그곳에서 평화의 나라를 이야기하지요. 그것을 한 걸음 더 나아가 해석을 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룩과 진실의 나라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노인과 아이들과 모두가 더불어 살아가는 평화의 나라는 이웃을 사랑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자, 그런데 지금 우리의 처지와 상황을 보면 이 일이 불가능해 보입니다. 이게 어찌 가능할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처지가 너무 어려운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야, 너희의 눈에 불가능하다고 보인다고 내 눈에도 불가능하게 보일 것이냐? 너희의 눈에 이것이 어렵다고 여겨질지라도 내 눈에도 그렇게 보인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저주의 상징이던 유다가 축복의 상징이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너희 손을 견고히 하라. 여기서 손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로는 성전 건축을 하던 그 손을 계속 굳게 하라라는 의미입니다. 삽을 잡았던 그 손을 굳건히, 곡괭이를 잡았던 그 손을 굳건히 하고 그 일을 계속 하라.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손을 견고히 하라는 것은 기도의 손을 꽉 잡고 있는 기도의 손을 놓지 마라. 주님 옷자락 붙잡고 있는 그 손을 놓지 마라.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 물 위를 걸어라. 믿음으로 나아가라. 그러하면 그날이 올 것이다. 그래서 이 본문은 궁극적으로 그날에 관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날의 특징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첫 번째는 슬픔의 금식이 아니라 그 절기가 기쁨의 절기가 된다. 그 말은 우리에게 슬픔과 금식을 하게 했던 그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게 된다. 그 다음, 너도 나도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만군의 여호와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데 만국 백성 강대한 나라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을 찾을 것이다. 자, 이 일이 어떤 일이냐? 그날에 이런 일이 이루어지는데, 오늘은 그래서 이 그날을 23절을 통해 설명을 해 나갈 건데, 이 그날이 이루어진 것을 신약 성경의 구절을 찾아 읽으면서 그날이 어떤 날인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23절 먼저 우리 같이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자, 앞에 있는 자막을 보세요.
아멘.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는다. 그날은 언어와 민족의 장벽이 사라지는 날이다. 말이 다른 유다, 말이 다른 이방 백성이 한 명의 유다 백성의 옷자락을 잡는다. 그 다음 그날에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말을 들었고 구원의 소식을 들었다라고 말한다. 그래서 그날 우리는 너희와 함께 가겠다. 여러분, 그날이 무슨 날일까요? 우리는 이 본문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이 임한 바로 그날을 보는 겁니다. 자, 먼저 그렇게 얘기했어요. 앞에 구절에서 슬픔을 상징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그 문제의 아픔을 붙잡고 금식했던 그날이 기쁨의 절기가 된다. 우리의 슬픔의 근원은 어디예요? 죄로 인한 사망.
그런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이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되잖아요. 그래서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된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러면서 우리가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게 된다. 그런데 그 진리와 화평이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두 번 나와요. 16절에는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성문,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오고 가는 그곳에서 진실과 화평의 재판을, 실제로 그 성문에서 고대 사회는 재판을 행했기 때문에 나온 건데, 하나님의 재판, 진리, 죄를 지었으면 죽어야 한다. 그러나 나는 이들을 사랑하니 이들과 화평해야 된다. 그 진리와 화평의 온전한 재판이, 진리는 사랑과 부딪혔거든요. 이루어진 곳이 바로 어디다? 십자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진리와 사랑이 만나게 되고, 그래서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요걸 조금 더 비약해서 해석하면 너희는 십자가를 사랑해야 한다. 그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날이에요. 우리의 슬픔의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된 그날. 자, 그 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언어와 민족의 장벽이 사라진다. 사도행전 2장 3, 4절 같이 읽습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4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임하여 있더니,
그날에 성령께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함으로 이 일이 이루어지는 상징적인 일들이 일어나죠. 말이 다른 이방 백성들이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고 그들이 하나가 되고, 많은 지역에서 온 이방 백성들이 민족의 장벽이 사라지는 그날이 온다.
강대한 나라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게 된다. 많은 백성들이 지금 전 세계 열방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찾고, 역사적으로 제국들이, 로마가, 또 수많은 나라들이, 미국이, 러시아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다. 다 하나님을 찾는데 이렇게 나와요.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다. 그건 사실이죠. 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인 다윗의 자손이셨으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 요한복음 4장 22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구원은 유대인에게서 나요. 그래서 유대인의 옷자락을 잡지요. 사도 바울은 이걸 어떻게 설명하느냐? 로마서 11장 17절 같이 읽습니다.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로마서에 바울이 이야기한 유명한 돌감람나무, 참감람나무 접붙임의 비유예요. 이방인은 돌감람나무인데 참감람나무인 유대인에게 그 가지를 접붙여서 유대인으로부터 오는 구원, 뿌리의 원액을 받아 구원을 받게 되었다. 유대인의 옷을 잡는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말을 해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마태복음 1장 23절 같이 읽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사건을 그들이 듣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인간이 되어 우리 곁에 오시는 임마누엘의 역사, 이 일이 이루어지는 날이 그날이에요. 그걸 들어요. 로마서 10장 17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깔뱅 주석을 보면 개혁자 깔뱅은 이 들음이 바로 로마서 10장 17절 바울이 말하는 들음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 그분을 통하여 우리에게 바로 거룩과 진리의 나라, 평화의 나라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제물 되심으로 진리와 사랑이 만나기에 우리는 진실과 화평, 십자가를 사랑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우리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찬양 부르겠습니다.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땅 위에 홀로 높으신, 하늘 위 높이 들리셨네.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하늘 위 높이 들리셨네.
높이 들리셨네. 온 땅 위에 홀로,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영광과 존귀와 찬양 드리세.
위에 높으신 이름, 영광과 존귀와 찬양 드리세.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다른 이름 없. 오 영광과 존귀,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오직 주 예수. 다른 이름 없습니다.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오 영광과 존귀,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우리 오른손 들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분 오직 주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오 영광과 존귀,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가랴 선지자에게 주셨던 그 예언이 그날이 임하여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고 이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보고 듣고 체험하니 진짜 소름이 끼치지 않아요? 이 일들이 일어나서 우리가 여기에 있잖아요. 오늘 하루 주의 십자가를 더욱 사랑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오직 예수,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에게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돌립니다. 오늘 하루도 십자가, 진리와 평화인 십자가를 더욱 사랑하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자녀를 지켜주시고 생업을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